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이제 첫 번째 재앙이 뭐였지요? 나일강물이 피가 되는 일. 그래서 이 백성들이 나일강물을 마시지 못해서 애를 먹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이 그 재앙이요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갈수록 이 재앙의 특징이 변합니다. 그러니까 이 나일강물이 피가 되는 일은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어요. 두 번째 재앙도 마찬가지입니다. 개구리 재앙이 있을 때 이 하수로부터 물에 있는 그 운하라든지 또는 나일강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개구리가 다 올라와서 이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어올라 아주 난감한 상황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. 이 개구리 재앙이 있을 때에 이제 요술사들이 이것도 흉내냅니다. 흉내를 내는데 문제는 뭐냐면 바로가 견딜 수가 없었다는 사실이에요. 그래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다가 이 팔 절에서 이렇게 말, 말씀합니다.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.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. 자, 떠나가라 라고 하는 이 말에 이 모세가 드디어 바로가 말을 듣나 보다 생각을 하고 그렇게 말합니다. 언제 이 개구리 떼가 사라지도록 할까요? 그랬더니 내일이다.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구하니까 그 이튿날 개구리들이 다 죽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다 모아서 쌓아놓으니까 악취가 풍겼다라는 거죠. 자, 숨쉴만 하니까 바로가 마음이 완악하여 그 백성을 내보내지 않지요. 세 번째 재앙이 나타나는데 세 번째 재앙은요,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지 않습니다. 바로에게 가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서 애굽에 있는 모든 티끌들을 쳐서 그들로 하여금 이가 되게 만듭니다. 근데 여기서부터는요, 바로의 요술사들이 흉내를 못 내요. 그래서 지금 여기 바로의 요술사들, 그러니까 이 세 번째 재앙에서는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만나지 않아요. 전혀 만나지 않는데 누가 이것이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요술사들이 자기들이 흉내를 내지 못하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이다. 한번 볼까요? 십구 절 한번 읽어보죠. 십구 절 같이 읽어봅니다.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았더라. 자, 이가 되어서 이제 모든 사람들을 괴롭힘에도 불구하고 아마 이는 이 바로가 견딜만 했던 것 같아요. 다만 여기에서 나타나는 것은 애굽의 술사들이 흉내내지를 못했다.
네 번째 재앙을 볼까요? 파리가 가득한 파리 재앙이 임합니다. 이 파리 재앙이 임하는 상황을 보면 이 바로가 물가, 즉 이 나일강으로 나오는 곳, 곳에 아론과 모세가 먼저 가서 기다립니다. 그리고 거기에서 바로를 만나서 선포하게 되지요. 이십일 절 한번 볼까요? 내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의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. 여기 보면 누구한테 보내요? 바로에게, 바로 백성에게, 바로의 땅에게, 바로의 신하에게. 그러니까 여기서 이 얘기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한다는 얘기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파리떼를 보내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고센 땅에는 파리떼가 임하지 않는 겁니다. 그러니까 첫 번째 재앙 같은 경우는 피재앙이라든지 개구리 재앙은 모든 백성들에게 임했어요. 세 번째 재앙, 이 재앙은 요술사들이 흉내내지 못하는 재앙이었고, 이 재앙도 사실 고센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괴로움을 주었습니다. 근데 네 번째 재앙에서는 요술사들이 흉내를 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이 재, 이 파리 재앙은 애굽 사람들에게만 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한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지요. 이 파리 재앙이 이 애굽 사람들에게만 임하였던 것을 보면서 이 바로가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사흘길 가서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하겠다 그랬더니 이 처음에는 여기서 제사 드리라, 여기서 이 땅에서. 그러니까 모세가 말합니다. 여기서 드리면 애굽 사람이 돌로 칠 겁니다. 안 됩니다. 사흘길 가야 됩니다. 근데 모세가 뭐라고 그래요? 너무 멀리는 가지 말라고 그래요. 너무 멀리는 가지 말고. 그래서 또 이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이 파리떼가 다 사라져 버립니다. 이게 바로는 또다시 이 파리떼가 사라지니까 마음이 완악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습니다. 자, 이 상황들, 지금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재앙이 이렇게 계속될수록 점점점 강도가 세질 뿐만 아니라 이것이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어요. 요술사들이 흉내내지 못하는 재앙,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고 애굽 사람들에게만 내려지는 재앙. 근데 여기 또 한 가지는요, 저항하면 할수록 이 강도가 세지고 또 그 백성들의 괴로움은 점점 더 커진다.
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그래요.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에 순종하고 따라가면 편안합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어요. 그런데요, 저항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? 힘들어요. 이렇게 저렇게 힘들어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일을, 우리에게 명하는 일이 있을 때에 이 바로처럼 끝까지 견디면 나중에는요, 돌이킬 수 없는 큰 고통과 상처를 받게 돼요. 그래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에 그 순종함이 순종을 빨리 하면 할수록 가장 편안하고요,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고요, 또 그것이 바로 축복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. 하나님의 능력은 아마 우리가 저항할수록 점점 더 강력해질 거예요. 우리가 저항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. 세상은 이 하나님을 향해서 끊임없이 도전하려고 그래요. 그러나 그 도전은 언제나 처참한 결과를 가져오게 돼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는 것을 우리가 행하면서 오늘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